하나님 말씀은 시편 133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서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혈몬의 이슬에 시온의 산들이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자, 오늘 이 133편에 있는 내용은 3절에 있는 말씀이 주제로 한번 잡아봤는데, 영생이로다. 영생이란 말은 헬라 원어로 조에라고 하는 말입니다. 조에라고 하는 말은 영원히 사는 것이요. 무한입니다. 무한. 그런데 우리가 땅에서 사는 것은 유한이죠. 모든 것이 이제 시작과 끝이 존재하고 있지만, 우리가 영생은 영원히 사는 거예요. 이 땅에서의 사람의 희망과 꿈은 영원히 사는 거죠. 그래서 진시황제는 불로초를 그렇게 구하려고 했었지만 결국 유한한 삶을 살다 가셨습니다. 그럼 영생이라고 하는 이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1절에 보면 여기에 답이 있어요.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러니까 형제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같이 사는 사람들을 이제 가족이라 그래요. 같이 산다. 가족입니다. 그래요. 같이 밥을 먹는 사람들을 식구라고 얘기합니다. 이 피와 살을 나눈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 형제라 그래요. 저와 여러분은 가족일까요? 식구일까요? 형제일까요? 형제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 예수님께서 이 살과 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었고 우린 같이 나눴어요. 그래서 이 믿음의 사람들을 뭐라 그러냐? 형제 자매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형제라고 하는 것, 즉 이 하나님과의 연합이죠. 하나님과의 연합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영원한 삶인 영생을 우리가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사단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이 영생을 자꾸 빼앗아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고 주님을 부인하게 하고 핍박을 가해서 하나님 관계가 끊어지게 하고, 그럴수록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과 연합을 하고 믿는 자와의 연합을 해서 이 삼겹줄이 끊어지지 않은 것처럼 단단하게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연합에 대한 모습을 볼 때, 부모가 볼 때, 자녀들이 연합하는 모습을 볼 때 굉장히 흐뭇하잖아요.
근데 갈등을 하고 서로가 반목하고 분열하고 편이 나누어지고 이런 모습을 보면 이 부모의 마음이 아픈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 또 이 믿음의 사람들이 연합을 하게 될 때 그 굉장히 아름답게 느낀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과정을 어떻게 하나님 축복하시냐. 2절 시작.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가지까지 내린 같고. 3절 시작. 헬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이 내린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헬몬산의 이슬이 시작이 되는데 이것이 사람들의 젖줄입니다. 생명줄이에요. 그러니까 연합의 결과가 많은 사람을 살린다는 거죠. 많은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제 복을 유앙겔리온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복을 명령했다. 근데 그 복에 대한 최종의 가장 우선의 복이 뭐냐? 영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이것은 기쁨을 의미해주고 있는데 땅에 사는 동안에 저와 여러분이 불필요하지 않도록, 불편하지 않도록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신 것을 말하는 거예요. 물질에 대한 공급, 육체에 대한 이 하나님의 강건함, 또 사람의 관계, 또 환경과 조건에 대한 모든 부분들을 이 불편하지 않도록 공급하시기로 하나님이 명령하셨다. 그에 대한 부분의 결론이 영원히 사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신 영생을 빼앗기지 않도록 굳건하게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씀 생각하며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